자, 이십칠 번 같이 보겠습니다. 음, 이십칠 번에서는 일단은 항상 이 세상, 이 생각을 많이 하셔야 돼요. 음, 수선을 보잖아, 맞죠?
네.
그럼 항상 우리는 <coughs> 뭐를 많이 떠올려야 된다? 뭐랑 연관을 많이 시켜야 된다?
높이.
그쵸? 높이랑 연관을 많이 시키고, 그 다음에 어, 넓이가 지금 문제에서 주어져 있잖아, 맞죠?
네.
그럼 그런 것들을 우리가 많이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문제는 뭡니까? 보조선을 잘 끄, 뭐 도형은 항상 그렇죠. 보조선을 우리가 잘 꺼야 되는데, 어, 각의 이등분선도 줬고, 자, 이렇게 있고, 지금 이거 이십사, 그 다음에 요 각의 이등분선, 그 다음에 요 직각, 맞죠?
네.
직각. 그 다음에 여기, 여기서도 수선을 올린 거네. 이렇게. 그리고, 그리고 구하고자 하는 것은 비이와 비에프의 합이니까 이 파랑 더하기 파랑이에요. 맞죠? 파랑 더하기 파랑. 자, 그러면 또 한번 정리해 봅시다. 주어진 조건 뭐예요? 직각삼각형.
네, 이거 파란색 이거 아니요. 이거랑 이거 아니요. B 더하기 B.
아, 잘못했네. 파랑 더하기 파랑을 알고 싶고, 맞죠?
네.
주어진 조건은 직각삼각형. 또 뭡니까? 각의 이등분, 맞죠?
네.
그 다음에 어, 한 변의 길이 줬고 넓이 줬죠.
음, 네.
그 다음에 구하고자 하는 것은 지금 이 파란 선의 길이에요. 어떻게 할 것이냐? 보조선을 우리가 끝에 막 끄면 안 되거든.
네.
맞죠? 근데 지금 보면은 어떻게 돼 있냐니까 이 넓이를 줬잖아.
네.
누구의 넓이 줬어요?
네.
이 파란 부분의 넓이 줬지 않아?
네.
맞죠?
음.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충분히 한번 그어 볼 만한
음.
한번 그어 볼 만한 보조선이 있죠. 그게 뭔데?
그냥 이렇게.
요 빨간 선이죠.
네.
맞죠? 이 높이로서 너무나 쓸만하거든요. 근데 왜 이렇게 안 예쁘냐? 값이. <laughs> 맞죠? 그러면 이걸 내가 x라고 하면 이십사 곱하기 x의 절반이 사십인 거잖아.
네.
거의 십이, 사, 삼십이, 이거 십삼분의 십 나왔어요. 삼분의 십. 근데 이렇게 딱 하고 나니까 닮음이 아니라 합동, 맞죠?
닮음. 아, 예. 합, 합동, 합동. 네.
아, 그러니까 이 문제에서 이 여기서 각의 이등분과 이 넓이 맞죠?
네.
그럼 넓이를 통해서 우리는 뭐 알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한 변과 넓이를 통해서 뭐를 알 수 있었고 높이를 알 수 있었고 맞죠? 그러니까 이 높이를 구하고 나니까 이 각의 이등분과 높이를 이용하니까 뭐를 알 수 있었어요? 합동을 알 수 있었죠.
네.
맞죠? 그러면은 일단 지금까지 어, 그 다음에 그럼 이 직각도 써먹은 셈이잖아.
음.
동의합니까?
네.
그러면 일단은 거의 다 나와 간다는 얘기네. 왜냐면 주어진 조건 다 써먹었거든. 삼분의 십. 그럼 요 파란 길이만 구하면 끝이에요. 맞죠? 저 파란색 길이만 구하면 끝이에요. 그럼 저 파란색 길이는 어떻게 구할까? 저 파란색 길이는 어떻게 구할까?
혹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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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
이거 삼분의 십 아니에요?
이것도 삼분의 십일 것 같다.
이게 안 평행 사변형 안 되나? 알겠지.
아, 왠지 그래 보인다. 음, 음, 어, 아직은 뭐 그렇게 보이긴 하는데, 맞지?
모르지.
대충 그렇게 보이긴 하는데 아직은 그렇게 단정 짓긴 어렵네요. 그럼 요 파란 선의 길이만 구하면은 모든 게 끝이네요. 그럼 만약에 삼분의 십이 된다면 삼분의 이십에서 답이 사 번인데, 맞지?
네.
오케이. 근데 그런 추론도 상당히 의미가 있어요. 음, 그런 추론 상당히 의미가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보조선을 껐을 때 얘가 평행 사변형이 되면 되는데 교육과정상 평행 사변형 뒤에 있으니까 그래서 지금 고려할 건 아닌 것 같고, 그러면 또 우리가 고려해 볼 만한 것이 뭐예요? 혹시 이게 정삼각형이면 또는 이등변 삼각형이면 이게 삼분의 십이라고 할 수 있잖아.
네. 음, 네.
맞죠?
네.
그러고 나니까 그러고 나니까 지금 우리 좀 보니 얘랑 얘랑 평행한 거 써먹을 수 있지 않을까?
그니까요. 그래서 평행 사변형이라고 생각했는데.
맞죠? 음, 음, 자, 이거 A, A.
아,
지금 우리가 이 각이랑 이 각이 같다는 거 한번 대충 그렇게 추론하고 있잖아, 맞죠?
아, 이거랑 이거랑 원래 각이 같잖아요. 합동이니까.
다시 뭐랑 뭐가?
아, 맞네.
이거랑 이거?
이거랑 이거, 이거랑 이거.
아, 얘랑 얘가 합동이네.
네.
맞네. 자, 합동에서 우리는 지금 길이만 써먹었는데, 맞죠?
그리고 억각이니까. 네.
각도 써먹으면 되네. 맞죠? 거기다가 억각이니까.
음.
그러면 이등변 삼각형. 그 요거는 삼분의 십.
삼분의 십.
그러니까 그런 추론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알겠죠?
네.
오케이. 삼분의 십, 삼분의 십 해가지고 둘이 다 하면 삼분의 이십. 정답은 사 번 되겠어요.
사.
그러니까 이 문제는 어렵네요.
네.
왜냐면 주어진 조건은 이렇게 돼 있었거든. 맞죠?
네.
근데 이런 것들을 적절히 변형시켜서 이까지 갔어야 했어요. 그러면은 한번 보니까 어떻게 됐냐니까 진짜 재밌네. 어떻게 됐어요? 어, 넓이랑 한 변의 길이를 이용해서, 맞죠?
음.
그 다음에 어, 보조선을 그려가지고 합동을 알아냈죠.
네.
맞죠? 합동을 알아냈어요. 근데 이 보조선을 또 이끌어내는 과정에서 또 뭐가 발생했어? 평행이 발생했잖아.
네.
맞습니까? 그럼 또 이 합동을 이용해서 우리가 길이를 알아내고, 맞죠? 합동을 이용해서 길이를 알아내고 각을 알아냈어요. 맞죠? 그러니까 이 평행을 이용해서 각을 알아낸 거지.
네.
어. 그리고 가, 그렇게 해서 이 모든 길이가 다 나왔네.
네.
음, 재밌었습니다.